어휘가 통통통 호호서당. 호호서당은 한자의 의미를 그리고 스토리로 뜻과 어휘를 익히며 언어의 감각을 키우는 통합 한자 프로그램입니다. 호호서당 이북은 학습은 물론 노래와 놀이로 언제 어디서나 활용 가능한 멀티미디어 온라인 학습 콘텐츠입니다. 호호서당 이북을 함께 보실까요? 먼저 네이버 다음에서 호호에듀로 검색합니다. 아래에 빨간색 상자의 빈칸에 코드 번호 여덟 자리를 입력하면 짜자잔! 호호서당 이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북에는 어떤 내용들이 담겨져 있을까요? 하하호호는 한자가 만들어진 원리를 그림으로 기억하고 노래로 익히는 자원송입니다. 워크북 일에서 사 주 활동은 단계별 수준에 맞게 다양한 문제를 풀며 재미있게 익히는 주별 학습 활동입니다. 호호동화는 주제가 있는 스토리로 문장 속 한자도 익히고 지식과 정보도 쌓아가는 이야기 한자 동화입니다. 인성 이야기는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애니메이션으로 구성한 한자 성어 이야기입니다. 이달의 바른 약속은 인성 덕목에 맞는 실천사항을 상황극으로 보고 실생활에서도 바른 인성을 키우게 합니다. 룰루랄라는 한자의 뜻과 소리를 알려주는 한자송입니다. 놀이학습은 재미있고 다양한 게임으로 상상력을 키우는 한자 놀이학습 콘텐츠입니다. 호호서당 이북과 함께 우리 아이 한자 어휘 실력을 키워주세요. 어휘 박사가 되는 그날까지 모두 모두 화이팅!